시크릿 쥬쥬. 푸들의 나라 프랑스! 에펠탑에 놀러왔어요. 진정해 푸들아. 그렇게 좋니? 우리의 첫 여행지는 프랑스 파리. 프랑스를 대표하는 강아지가 바로 푸들이래. 우리 푸들이가 바로 프랑스의 대표 강아지 아니겠니? 푸들아, 프랑스에 오니 꼭 고향에 온 것 같지? 망망! Bonjour 에펠탑, Je t'aime 파리. <laughs> 멋진 선글라스를 쓰고 파리의 길거리를 걷고 있으니 꼭 영화배우가 된 기분인걸? 파리지앵으로 사는 삶이란 이런 기분인 걸까? <laughs> 사진을 좀 찍어볼까? 저기 저 사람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할까? 저기요! 저희 사진 좀 찍어주세요. 그냥 이거 눌러주세요. 터치! 오케이? 푸들아, 아까 저 사람 봤어? 엄청 예쁘지 않아? 나도 저렇게 꾸미고 왔어야 했나봐. 사진 좀 봐. 역시 막 찍어도 예쁜 나지만 파리의 풍경도 한몫하는 것 같아. <laughs> 벌써 밥 먹을 시간이 됐나봐. 주변에 괜찮은 레스토랑 없을까? 이게 무슨 냄새지? 맛있는 빵 냄새. 파리에는 빵도 유명하댔어. 푸들아, 우리 빵도 꼭 먹고 가자. 왈왈! 저게 바로 그 유명한 에펠탑이래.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쁘지 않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프랑스의 둘도 없는 자랑이 되었어. 파리에서 에펠탑을 보며 먹는 식사라니, 정말 근사한걸? 파리를 사랑과 낭만의 도시라고 하잖아. 나도 오늘 하루 동안 파리의 사랑과 낭만에 푹 빠져버렸지 뭐야. 아, 너무너무 행복해. 친구들은 어느 나라로 떠났을까? 쥬쥬와 푸들이의 다음 여행지는 어딜까? 다음 영상을 기대해 쥬쥬!